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6월 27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제가 삼성전자가 다음 주에 어떻게 차트를 만들지를 알아서 오늘 방송 준비를 해봤는데, 다음 주에 다짜고짜 이렇게 될 거니까 들고 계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뭐 맨날 올라간다고 얘기한다 라는 소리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삼성전자 앞으로의 전망을 알려드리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오늘 정말 재밌는 내용들 좀만 알려드리고 진행을 할까 합니다. 제가 구독자분들과 지난 12월 달에 브로드컴이 삼성전자 HBM 러브콜을 보낼 때 매수를 구독자분들과 했어요. 그 다음에 CES 행사가 있으면 꼭 주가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때 매도를 하고요. 2월 3일 날 지금 동그라미 친 데에서 이재용 회장 2심 무죄가 있어서 주가가 올라간다고 방송을 해서 세미콘 코리아 때 우리 또 이러한 행사가 있으면 또 주가가 떨어지거든요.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3월 12일, 13일 미 생산자 물가지수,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내마녀의 날이 있었던 날 우리 반드시 주가가 올라간다고 매수를 해서 GTC 행사가 있을 때 매도했죠. 항상 GTC 행사가 있으면 주가가 떨어지더라고요. GTC 행사가 끝나면. 그래서 떨어질 거 알고 매도했어요. 그 다음에 한국은행이 금리 인하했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서 지금 가지고 오고 있어요. 중간에 중동 분쟁이 있는 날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긴 했는데 그래도 가지고 있어요. 제가 근데 구독자분들한테 삼성전자가 역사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사건이 이제 곧 터진다면서 구독자분들과 매수를 했거든요. 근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삼성전자 방송을 보러 오셔서 댓글에 이런 말을 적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하이닉스만도 못하다. HBM 봐라. 너가 삼성전자를 투자하라고 하는 거는 정말 무책임하다 라고 한다든지, 노조 문제를 모르면 너는 삼성전자 투자할 자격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너는 주주총회도 다녀오지 않고 이런 얘기를 한다 하시는 분도 있어요. 참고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3월 19일날 주주총회를 같이 다녀왔거든요. 심지어는 삼성전자로 돈을 벌고 있어요. 제가 조금 재밌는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이러한 재료들 말고요, 삼성전자 옛날 얘기 좀 하겠습니다. 제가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지금 동그라미 치는 3월에 매수해서 4월에 매도합니다. GTC 행사가 끝났었거든요. 그 다음에 6월 달에 매수해서 7월 10일 날 매도합니다. 이때 노조 파업했었거든요. 플러스 신제품 행사했었어요. 언팩 행사라고 부를게요. 그 다음에 우리 요번에 2월 달에 매수해서 팔고 3월 달에 매수해서 팔고 이번에 매수해서 가지고 오고 있는데, 제가 이러한 연혁을 잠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언제적 영상이냐면 1년도 전에 24년도 3월 달에 주가가 7만원일 때, 지금보다 한참 비쌀 때 매수하자고 합니다. 한참 비쌀 때요. 바보죠. 근데 돈을 법니다. 왜냐하면 4월 9일에 8만원대 매도하면 되거든요. 그렇죠? 이 화살표 지표가 있을 때 매도를 합니다. 다시 우리는 6월 4일 날 이 다이아몬드가 있을 때 매수를 하는데 7월 10일까지 주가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7월 10일 날 이 파란색 화살표 지표가 있을 때 제가 주가가 빠진답니다. 세력들이 매도를 해서 이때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삼성전자 생산 차질을 목표로 노조 총파업 이틀째, 이때 뉴스가요 7월 9일 뉴스입니다. 이걸 보고도 삼성전자를 투자하면 큰일 나겠죠. 좋아요. 삼성전자 노조들은 정말 이기적입니다. 그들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 거예요. 노조들이 돈을 더 받고 싶으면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든 월급 대신 아니면 인센티브 대신 주식을 줘서 못 팔게 한 다음에 주식에 대한 배당을 인센티브 대신 가져가라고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걔네들이 삼성전자가 내고 있는 이익을 욕심부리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재투자할 타이밍을 놓치고 있으며 재투자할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으며 파업을 통해서 생산을 못하고 수율 경쟁에서 나락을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영원할까요? 삼성전자는 최근에 로봇 회사들의 지분을 투자를 하고 AI에 투자를 하기 시작하면서 공장의 첨단 부분들을 로봇으로 대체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점점 우리는 삼성전자의 리스크가 줄어드는 거를 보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많이 올라가는 순간들이 옵니다. 잠깐 제가 삼성전자 재무 차트를 놓고 볼게요. 여기에 축소를 해가지고 좀 볼까 하는데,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이 커질 때 선을 하나 빨갛게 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줄어들 때 파란 선으로 선을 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가 보이십니까? 보십시오. 영업이익이 커질 때 주가가 올라갑니다. 영업이익이 떨어질 때 주가 떨어지죠. 영업이익이 커지던 시기에 주가가 올라가고 영업이익이 꺾일 때 주가 떨어집니다. 영업이익이 커질 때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영업이익이 꺼질 때 주가 떨어집니다. 최근에 영업이익이 커져서 주가 올라갔습니다. 최근에 영업이익이 꺾여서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앞으로 27년도까지 영업이익이 좋아질 거라고 합니다. 주가가 높아지겠네요. 이 영업이익들은 삼성전자가 이번에 경쟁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높아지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데이터 센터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미국 레포트도 많이 봅니다.
여기서 엔비디아 관련해 가지고 레포트들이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엔비디아 CEO가 지금 주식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엔비디아는 최고점을 갱신하고 있어요. 미친 거죠. CEO가 비싸다면서 팔는데 최고점을 갱신해요. 이건 왜 그러냐면은 피날레를 찍는 거예요. 미국 레포트에 의하면 이제 GPU의 수요가 줄어들고 있거든요. AI를 학습시키려고 GPU 판매량이 늘어났는데 학습이 저비용으로 가능해지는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이제는 학습 데이터량을 소화할 수 있는 데이터 센터가 커질 거고요. 테슬라가 자율주행차를 상용화를 시키고 있죠. 이 자율주행 데이터들을 처리할 수 있는 센터들은 엄청나게 늘 것입니다. 다른 것들도 많은데 일단 여기까지만 하죠. 차트로 돌아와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삼성전자가 이번에 오르는 건 과거랑 다를 거라고. 과거에는 조금만 올라가고 떨어졌던 과거랑 다르게 이번에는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거라고. 왜냐면 61선을 지지했어요. 21선을 지지했어요. 5일선을 지지했어요. 다음 주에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주가가 급등이 나올 거예요. 삼성전자 급등이 웬 말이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SK하이닉스가 3% 떨어지고 코스피가 마이너스 0.7%를 기록하는데 삼성전자가 주가가 올랐습니다. 그 누구보다 강한 주가를 증명했어요. 다음 주에 정말 주가가 올라갈 만한 내용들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정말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삼성전자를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할 때, 그리고 매수할 때 저 혼자 매매하는 게 아닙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들도 이렇게 있지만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는 영상들이 이렇게 있지만 중요한 거는 이번에 매수 타점으로부터 매도까지 여러분들이 따라올 수 있느냐는 겁니다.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비싸질 거라면 전고점이라면서 지금 매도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비싸게 팔게 도와드려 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매수할 때 관점을 잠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제가 5월 27일 날 구독자분들과 매수를 했는데 자막을 켜가지고 잠깐 한번 들어볼게요. 들어보세요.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과는 요즘 매수를 계속하고 있어요. 평균 단가는 53,500원인데 제가 이게 수익률이 커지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걸 통해서 또 지난번처럼 주가가 떨어질 수 있는 자리들은 책임지고 매도하자고, 떨어지고 나서 매도하면 얼마나 후회스러워요. 그쵸? 자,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과 매수해서 그때 0%였던 수익률이 지금 13% 수익률로 높아졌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대단한 게 아닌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다만 12만원 가서 제 수익률이 130%가 되고 삼성전자로 130% 수익을 냈다면 그때는 다시 되돌아볼 겁니다. 5월 달에 매수하자던 타점이 인생을 바꿀 수 있었던 그런 타점이었네. 1000만원을 투자하면 2300만원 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지금입니다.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앞으로 얼마나 올라갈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심지어 어떻게 올라갈 수 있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삼성전자를 매매할 때 차트를 좀 축소해서 볼게요. 우리는 세력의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활용합니다. 다이아몬드 때 매수해서 화살표 때 팔고, 매수해서 팔고, 매수해서 팔고, 매수해서 팔고, 매수해서 팔고, 매수해서 팔아왔고요. 이번에 사이클을 그리는 데서도 매수하고 팔고, 매수하고 팔고, 매수하고, 이 중동 분쟁 때문에 떨어진 거는 제가 좀 템포를 빠르게 해가지고 방송으로만 이렇게 6월 13일 날 대응하고, 그 다음에 매도와 그 다음번에 6월 16일 날 주가가 좀 더 떨어졌을 때 다시 매수하는 그런 자리들도 드렸지만 이때는 문자를 드린 타점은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문자를 드리는 타점은 따로 있어요. 이게 뭔 말이냐면 여러분들 구독자가 되어 보시겠습니까? 삼성전자를 사고 파는 자리를 제가 방송을 찍는데 사고 팔아야 되는 중요한 자리들은 문자로 드려서 떨어지고 나서 팔면 얼마나 후회스러워요. 그런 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구독해도 괜찮아요. 평균 단가가 저희랑 달라도 상관이 없죠. 왜냐면 우리는 시간을 투자해서 삼성전자를 엄청나게 비싸게 매도할 거거든요. 저희가 매도할 때 안 따라오시면 떨어지고 나면 후회합니다. 그래서 떨어지기 전에 팔 수 있는 거를 이제부터라도 한번 연습으로라도 아니면 참고라도 해보시기 위해서 제 구독자가 되어보시는 거 어때요? 타점들은요, 제가 휴대폰 번호를 여기 적어놨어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를 남겨두시면 제가 매도할 때 매도하자고 챙겨드릴 건데, 이런 타점을 드릴 때 기준이 있다고 했잖아요. 예시를 잠깐 보여드린 다음에 다음 주에 어떻게 움직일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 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이 다음에 세력들이 매도한다는 신호가 나올 때까지 올라갈 건데 이번은 다릅니다. 5일선을 지지할 때는 항상 주가가 빨리 올라갔었어요. 언제처럼 지난번에 5일선을 지지했던, 아니면 그 전에 5일선 지지했던 것처럼 주가는 빠르게 올라가는 자리가 지금입니다. 일단은 다음 주에 급등을 저랑 같이 즐겨볼 거예요. 저는 세력버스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 게 수급 매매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이 선물을 매집한 다음에 주가를 크게 올릴 때 현물을 매수하거든요. 그러면 최근에 외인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는 선물 매집이 끝나서거든요. 한번 볼까요? 외국인들이 최근에 970만 주를 순매도하고 있었는데 보시면 최근에 외인들이 매수를 얼마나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그쵸? 500만 주, 500만 주, 200만 주, 400만 주, 200만 주, 600만 주, 200만 주, 60만 주 매수하잖아요. 주가는 빠르게 올라갈 겁니다. 선물을 익절하기 위해서라도 세력들은 삼성전자 주가를 올릴 것입니다. 단타하는 친구들이 삼성전자를 오늘 220억을 매수해 줬습니다. 이런 것들을 믿으시고 다음 주에 주가가 급등하면 아, 세력버스가 삼성전자 주가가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집중해 보라고 했는데 다음 주 방송 보러 가야겠다 하면서 다음 주에 방송 보러 오시면 되겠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영상 보러 오시기 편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저보다 삼성전자를 비싸게 팔 수도 있어서 제 매도 타점 때 무조건 매도하라는 게 아니고 참고하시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때까지 삼성전자를 수도 없이 매도할 수 있는 타점들을 드렸습니다. 지난번 타점, 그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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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점이요. 그쵸? 제가 매도하자고 문자가 나간 타점들이요. 여러분들 이 다음에 떨어질 때 타점을 놓치면 떨어졌을 때 팔고 다시 살 걸 하고 후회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번 타점 놓치지 마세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어요. 주변에 삼성전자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 영상을 한번 보여줘 보세요. 그분들이 고마워하는 날이 올 겁니다. 밥이라도 한번 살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안 되겠죠. 또는 주변에 주식을 잘하는 고수가 있다면 삼성전자 선물을 외국인들이 매집하고 현물을 사서 선물을 익절하기 위해서 삼성전자를 작전을 해가지고 이번에 어마무시하게 올라갈 거라고 하는데 말이 돼? 하고 물어보십시오. 고수들이 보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이번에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냐면 일단은 7만원대 보세요. 7만원대를 찍고 빠져서 전고 라인을 지지하고 올라갈 수가 있고 또는 72,000원대에서 횡보했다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과거의 물량이 생각보다 저항이 안 강해요. 횡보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올라갈 때 스무스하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72,000원대 고비는 있지만 빠르게 더 올라갈 수 있는지는 72,000원 찍어봤을 때 누가 이탈하면 안 돼요. 외인의 매동을 보면서 외인과 선물 상황을 보면서 제가 자리들 짚어드릴게요. 좋아요. 그래서 72,000원 하나 적어두시고요. 삼성전자는 10만원, 12만원, 15만원에도 저항선이 있습니다. 이거는 멀티플 분석법으로 활용하는 건데 요거는 차근차근 설명드릴 날이 올 겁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방송을 준비해 볼 텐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다음 주 월요일 방송도 보러 올 수 있겠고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챙겨드릴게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고요. 주말 편하게 보내고 오세요. 삼성전자 다음 주에 올라갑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